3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세계 비만율은 15%에 불과했습니다. 현재는 이보다 2배가 넘는 35%까지 상승했습니다. 30년 전 성인 1인은 하루 평균 1996칼로리를 섭취했지만 지금은 평균 2234칼로리를 섭취합니다. 비만은 심장병, 뇌졸중, 제2형 당뇨병, 암 등과 밀접한 관련이 있지만 아직까지도 비만을 병으로 인식하고 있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방금 밥을 먹었는데 왜 또 배가 고프지? 분명히 밥을 적게 먹었는데 왜 살이 안 빠지지? 정말 열심히 살을 뺐는데 왜 다시 찌는 거지? 라는 의문을 가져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과도한 에너지를 섭취했을 때 우리 몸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길래 비만으로 인해 각종 질병이 유발되는지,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살을 빼야 하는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도 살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인간이 지구에 처음 등장했을 때 이들은 오로지 하나의 목표를 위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굶지 않는 것. 혹한기 자연에서 굶어 죽지 않고 버틸 수 있도록 잘 먹고 먹은 것들을 몸에 잘 저장하는 것만이 인간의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시대는 먹을 게 너무 풍족한 사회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혹한기를 대비해서 먹은 것을 잘 저장하려고 하는 우리의 몸의 특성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우리 소화계는 탄수화물을 글루코스로 분해하고 글루코스는 혈액으로 유입되어 혈당이 상승하게 됩니다. 우리 몸에 있는 근육세포, 뇌세포, 심장세포 등은 모두 혈액에 떠다니는 이러한 글루코스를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혈액에서 혈당이 상승하면 췌장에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고 인슐린은 세포의 문을 열어 혈액 속 글루코스가 세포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데 근육세포, 뇌세포, 심장세포 등은 일정한 양 이상의 글루코스는 저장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필요한 양 이상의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저장하지 못한 나머지 글루코스들은 인슐린에 의해 지방세포와 간에 저장됩니다. 이것이 살이 찌게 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혈액 속 글루코스가 세포에 모두 저장되어 혈당이 내려가면 인슐린은 몸에서 점차 줄어들게 되고 우리 몸이 지속적으로 활동하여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면 지방세포에 저장되어 있던 에너지원이 분비되어 다른 세포에 공급되면서 살이 다시 쉽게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세계에서 정상적인 식사를 할 때 일어나는 정상적인 에너지 흡수와 소비의 패턴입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우리는 정상적인 환경 속에서 살고 있지를 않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넘쳐나는 현 시대에 우리는 몸이 필요로 하는 것 이상의 에너지를 섭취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설탕과 탄수화물이 가득한 밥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혈당이 상승하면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도 급격하게 분비가 됩니다. 분비된 인슐린이 혈당을 모두 세포에 집어넣고 남는 혈당은 모두 지방세포에 집어넣으면서 우리 혈당은 급격한 속도로 낮아집니다. 그런데 인슐린은 혈당처럼 빠르게 몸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인슐린이 몸에서 천천히 사라지고 있는데 우리는 점심시간이 되기도 전에 간식을 먹습니다. 그러면 또다시 혈당이 상승하고 인슐린은 아직 충분히 몸에서 사라지지 않았는데 또다시 분비가 증가됩니다. 이런 현상은 점심 식사, 간식, 저녁 식사, 야식을 먹을 때마다 반복됩니다. 결국 우리 몸에서 인슐린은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게 되고 인슐린의 도움을 받아 혈당은 계속해서 지방세포와 간에 쌓여만 갑니다. 문제는 이때부터 발생합니다. 지방세포에 저장된 에너지는 인슐린이 몸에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밖으로 배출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몸은 지방세포의 에너지가 넘쳐나는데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인슐린 때문에 지방세포에 저장된 에너지가 다른 세포들에 전달되지 못하게 됩니다. 즉, 몸속에 저장된 에너지는 넘치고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몸을 유지하고 활동하는 데 필요한 기본 에너지는 부족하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때 우리의 뇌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몸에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제발 더 먹어줘, 더 먹어줘, 더 먹어줘. 인슐린이 우리의 뇌를 속이는 꼴이 되어버립니다. 결국 여러분들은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또다시 먹기 시작하고 혈당이 올라가고 인슐린도 또 올라가고 또 지방세포와 간의 에너지가 저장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배가 고프기 시작하고 먹기 시작하고 혈당이 올라가고 인슐린도 올라가고 또 지방세포와 간의 에너지가 저장되고 살이 찌는 무한 루프에 돌입하게 됩니다. 인슐린, 우리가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야 하는 이유입니다. 간식, 야식을 먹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높아진 인슐린 수치로 인해 우리 몸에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림을 꼭 눌러주세요.